안녕하세요. 오늘은 속 든든하게 만들어줄 위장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그리고 덤으로 효능까지 탈탈 털어볼 거예요. 첫 번째, 양배추. 아삭아삭 씹는 맛도 좋고 위 점막을 보호해서 위궤양 예방에도 good. 특히 비타민 유가 풍부해서 위 건강에 아주 좋다고요. 두 번째, 브로콜리. 이 녀석 식이섬유 폭탄이라 소화도 엄청 잘 되고요. 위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대요. 꾸준히 먹어주면 든든한 위 건강 지킴이가 될 거예요. 세 번째, 사과. 아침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? 사과 속 펙틴 성분이 위 건강에 아주 좋거든요. 변비 탈출에도 good. 껍질째 먹으면 더 효과가 좋대요. 네 번째, 생강. 어휴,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될 땐 생강차가 최고. 생강은 소화를 돕고 메스꺼움도 잡아주는 고마운 녀석이랍니다. 다섯 번째, 마늘. 매운맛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위 건강에는 특효약. 위염, 위궤양을 일으키는 헬리코박터균 억제에 효과적이라고요. 물론 너무 많이 먹으면 속 쓰릴 수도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.